네, 오늘 말씀은 야곱과 에서의 행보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행보. 야곱과 에서의 행보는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의 행보와 세상과 육의 사람의 행보이기도 한 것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행보는 많이 달랐습니다. 야곱의 행보는 하나님의 언약에 따르는 하나님에 의한 행보였고, 에서의 행보는 무엇을 할지라도 세상과 육의 행보였을 뿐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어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이 되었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행보는 야곱의 행보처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따르는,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르는 우리들의 행보가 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언약의 사람 행보입니다. 하나님 언약의 사람 행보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축복 아래에 있고 늘 나를 위해서 축복하는 축복 속에 있다는 것이죠. 또 그리고 불신 결혼이라든가 하여튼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늘 선택하고 기도하고 선택하고 행하고 하나님의 이끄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십시오. 야곱은 하나님 언약의 행보였었는데 그는 이삭 자기 아버지 언약의 장자로 언약의 대로부터 흘러오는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그랬습니다. 또 언약의 사람 야곱은 가나안의 딸들과 결혼하지 않습니다. 그 당시 가나안의 땅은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도 기뻐하지 않는, 결국 여호수아 때에 가나안 온 일곱 족속을 하나님이 치게 할 수밖에 없는, 그 당시 가장 문명이 발달하여 알파벳을 가장 먼저 사용했던 민족이 가나안 족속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가나안 족속은 완전 토인이고 정말 무지한 무계한 그런 족속으로 여기지만 가장 문명이 발달했던, 그만큼 죄가 가득했던, 하나님이 보실 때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는, 하나님이 보실 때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민족이 가나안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는 가나안 딸들을 아내로 삼지 말고 그랬습니다. 야곱은 하나님 언약을 따르는 행보였는데 하나님의 언약으로 다시 한번 또 축복을 받습니다. 3절 4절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족속을 이루고, 4절에 복을 주어 너와 함께 내 자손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으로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언약의 백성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언약, 씨의 언약, 땅의 언약, 복의 언약이 항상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씨, 나도 누구를 통해서 예수 믿고 재탄생된 사람이지만, 거듭난 사람이지만 나를 통하여서 또 다른 씨가 계속 번성이 될 것, 씨의 약속이죠. 땅의 약속, 땅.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전수받고 계승하고 있지만 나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거룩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에게도 또 그대로 온전하게 전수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세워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들은 땅의 축복, 또 복의 축복, 정말 하나님의 복이 그 사람을 통해서 임하여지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야곱이 그런 언약의 행보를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곱은 정처 없이 갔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라반, 자기 외삼촌 집으로 도착하게 이릅니다. 5절에 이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그랬습니다. 라반에게 이르렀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우리는 한치 앞을 우리가 알 수 없고 볼 수 없고 우리는 우리 선택에 의해서 우리 계획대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점치듯이 그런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도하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안 계신 사람들은 뭔가가 궁금하기 때문에, 불확실하기 때문에 점을 치고 뭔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미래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확실하게 믿음으로 우리는 할렐루야 하면서 오늘을 열심히 살고 내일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또 살아가는 우리들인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 언약의 자손들은 행보가 다릅니다. 축복의 자리에 있는 것이죠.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있는 것처럼, 그 위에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축복했던 것처럼, 야곱이 12지파를 축복하고 있는 것처럼 늘 축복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언약의 백성들, 언약의 자손, 언약의 종들인 고로 나를 위해서 축복 기도하고 있는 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축복하고 계시고, 성령님이 나를 위해 축복하고 계시고, 거룩한 믿음의 의로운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축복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합니다. 언약의 백성들이죠. 또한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과 짝하지 않습니다.
비록 나에게 당장 금전적인 계산적인 손해가 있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에 우리는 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멍에를 메고 또 결혼도 하고 우리가 또 뭉치기도 하고 그렇게 나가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행보는, 언약의 백성들의 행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그 반열에 서서 선로에 서서 우리는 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면에 세상과 육의 사람의 행보입니다. 에서는 세상과 육의 사람의 행보였죠. 이 에서의 행보를 잠깐 볼 터인데 세상과 육의 사람의 행보는 어떤 행보입니까? 영적인 사이드입니다. 영적인 들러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뜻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들은 세상에 열려있고 늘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에서는 원래 장자였으나 그가 스스로 사이드로 전락을 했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소홀히 가볍게 여겼고 결국은 이삭의 축복을 받지 못하고 그는 그 방심이 슬픔으로 변했고 슬픔이 분노로 변하며 정말 그 악을 품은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는 칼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됐고 하나님의 아침 이슬에 땅의 기름짐에 멀리 된 사람이 바로 에서가 된 것입니다. 에서는 세상과 육의 행보를 걷게 된다라는 거죠. 그는 무엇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육에 머무릅니다. 아웃사이더가 되는 것이죠. 에서는 자기가 받아야 될 축복을, 부친의 축복을 동생 야곱이 받고 있는 것을 봅니다. 6절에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이삭이 자기에게 축복해야 되는데 야곱을 축복하는 것을 보는 것이죠. 사이드. 에서는 야곱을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삼지 말라는 부모의 말을 듣습니다. 자기에게는 그런 말이 없는 거예요. 야곱, 너는 절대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삼지 마라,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이미 에서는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삼고 있는 상황이었었죠. 6절에 그를 밧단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이 말을 들었을 때 에서는 어떻게, 아, 나는 뭔가 잘못 갔구나 생각을 한 것이죠. 에서는 야곱의 아내를 위하여 외삼촌 집으로 보내는 것을 압니다. 7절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는 그의 아내들 가나안 여인들이 자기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했던 것을 보고 알고 있습니다. 8절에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영이 다르고 삶이 다르고 목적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며느리여도 그 이삭의 마음을 기쁘게 하죠. 이삭의 전부는 하나님의 언약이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에 의한 그런 삶이 이삭과 아브라함과 야곱과 어떤 그런 언약의 사람들의 특징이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나 가나안 여인들은 그런 것이 아니죠. 세상적이고 육체적이고 그런 것이죠. 이삭의 마음이 늘 흡족하지 않은 거죠. 사랑하지만 그들의 영적인 그 틀린 그런 다른 모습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에서가 힘을 내서 아, 이렇게 하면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아버지께 기쁨이 되겠구나 하고 또 결혼을 하는데 그 결혼도 어떤 결혼이죠? 이스마엘의 딸, 아웃사이더의 딸을 또 맞이하여서 결혼합니다. 9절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더라, 맞이하였더라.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세상과 육의 사람들은 어떤 것을 할지라도 항상 거기 육일 뿐입니다. 에서의 영적인 삶과 선택에는 많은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이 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선택을 하지 않도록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무엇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도에 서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생명의 반열에 서도록 그런 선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힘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셔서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언약에 서서 아웃사이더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의 중심에 서는 우리가 모두가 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